와일드리프트를 사랑하는 친구들 반갑습니다. 임바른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챔피언은 코르키, 그 중에서도 이번에 스킨이 출시한 웰시코르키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코르키 성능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스킨을 즐기기에도 최적의 타이밍이 아닌가 싶어요. <laughs> 야, 뭐해? 뭐하냐고. 괜히 왔다 반피 빠지고. 일로 와봐. 잡았는데? 왜 절로 빠져? <laughs> 뭐하누? 아, 이 광댕이 보세요 여러분. 너무 귀엽죠? 어쩜 이렇게 스킨을 잘 뽑았는지 모르겠어. 내가 먼저 가야 된다. 가야 돼? 제발! 아! 다 맞았어 마지막에. 아. 이거 다음 라인까지 밀고 폭탄 배송 가지고 올게요. 폭탄 배송 들고 용싸움, 용싸움 하러 가겠습니다. 여러분 기다리고 계세요. 오케이, bottom 쪽으로 먼저 가볼까? 어, 라인을, 라인 좀 먹고 갈게요. 라인 밀고 갈게요. 아, 아. 싸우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야! 제발! 아! 나이스, 나이스. <laughs> 뭐야, 얘? <laughs> 뭐야? 방금 뭐지? 이거 채, 채우면 되지 않나? 아, 이거 정글이 없구나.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잡았다. 나이스. 템이 안 나와 지금. 조심. 까비. 용. 용이 아니구나. 어, 바론이구나. 좋았어.
큐! 죽여! 그렇지! Quadra kill! 그거 나오려면 멀지 않, 멀지 않았어. 삼십 초 남았는데? 그거 뭐, 거기서 뭐해? 삼십 초 남았잖아, 그거. 미드 밀어, 미드. 오케이. 이것만 밀고 빠지죠. 나이스. 이거 끝내도 되지 않나? 끝내면 될 것 같은데? 쉽구만. 다이아 별거 없구만. 어, 뒤에 놨다. 이러면 갱 자주 와줄 거예요. leash 해줬기 때문에 갱을 자주 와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자, <laughs> 나 너무 들이댔나? 나 너무 들이댔죠 방금? <laughs> 나 사실 잘못 쓴 거였어. 이, 이 스킬 올린 줄 알고 썼는데 더블유 올렸네. <laughs> 더블유 올렸으면 잡았겠다. 아, 세라핀 믿고 있었다고. 진핑이, 떼진핑이 믿고 있었다고. 넌 못 간다고. 우리 핑핑이 있어서 못 간다고. 쟤 마나 없다고. 그냥 받으라고. 어, 이거 밀고 가죠 그냥? 그럴 수 있어. 어, 그럴 수 있어. 와, 역시나. 뭐하냐? 나는 이게 있어 임마. 까비. 어, 리신. 오케이. 아, 리신이 아니구나. 오케이.
이거 하나 더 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응, 갈 거야. 아우! 위험했다. 나이스. 아, 이러면 이득이지, 이러면 이득이지. 아무것도 못했으면 우리가 이득이지. 어, 집 갔다 오면 우리가 더 좋아. 우리, 나, 나 이거 있어. 나 폭탄 배송. 어? 잡았는데? 잡았는데? 얘 구, 오케이. <laughs> 뭐하냐? 쟤네 카타 못 막어. 이렇게 좋아. 뭐야, 넌. 넌 뭐냐? <laughs> 바쁘다 바빠. 아, 안다. 안다. 아, 안다. 까비. 이거 밀고 가자. 아, 밀고 안돼. 뭐하냐? 뭐하냐고. <laughs> 집에 안 가고 뭐해? 미드, 미드 한번 갈게요. 어, 조심. 어, 넘어올 수 있죠? 오케이. 잡아. 나이스. 나이스. 으악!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아, 원딜 너무 좋지. 아, 우리 겁먹을 필요 전혀 없다니까? 이렇게 좋은데? 아이고. 갤리오! 내가 갈게, 갤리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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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잠깐만. 형님, 형님. 오히려 좋아. 다리 잡아. <laughs> 나이스. 안녕, 잘가.
와, 잘해. 서폿이 아주 잘해. 아, 우리 이건 그냥 터트렸다. 그냥 게임 터트렸어. 자, 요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웰시코르키 한번 즐겨봤는데요. 웰시코르키 너무나도 귀엽죠? 미드랑 원딜 어떤 포지션으로 가도 요새 충분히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코르키, 웰시코르키 스킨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끝!